얘들아 수투하자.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아, 오, 영어로.
네.
없나.
성아, 넌 별표 안 치는 거 뭐야?
어쩌라고 지원아.
그냥 대각선
생각만 해도
이대랑
아, 정원이 오늘 공사장 그 도우미들 와가지고.
어? 아,
아.
뭐야?
얘들아, 그 지금 위치, 속도, 가속도 나왔는데 좆됐다 소리 나왔거든? 근데 이거 뭐 없어? 얘들아?
아, 물리대 전물리.
아, 이게 개 쉬워.
물리잖아요, 물리.
아니, 물리 아니야. 물리 아니야. 그냥 미분이지.
역시 물리.
얘들아, 위치 미분하면 속도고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야. 알았지?
예.
에? 위치를 미분하는
그러니까 봐봐. 저렇게부터 받아들이면 힘들어. 에이, 왜 위치를 미분하면.
그냥 외워.
아니, 그러니까 일단 외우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우리가
예.
그 미분계수의 정의를 어떻게 했었냐면 평균 변화율의 극한으로 얘기를 했었지. 야, 봐봐. 너 이 속도는 뭐야?
빠르기.
아, 말고 그 빠르긴 스피드고 그건 속력. 솔직히 물리 개 못하네.
시간분의 거리.
벡터.
그래, 시간분의 거리. 아, 역시 달라 오늘.
변이야,
형 개미쳤다니까? 그러니까 시간분의 이동거리잖아. 그러니까 걸린 시간분의 이동거리잖아. 그럼 우리가 그걸 뭐라고 읽을 거냐면, 잠깐만. 거리, 시간, 거리의 변화율. 괜찮아? 뭐에 대한? 시간에 대한.
뭐 하나 더.
거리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괜찮아?
예.
됐어? 근데 우리가 거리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을, 이거 정확하게 평균 변화율이지. 그럼 이거의 극한이 순간 변화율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자는 거야. 어쨌든 거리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자체를 우리가 속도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얘 극한도 뭐야? 속도인 거지. 그럼 얘 극한은 뭔데? 뭐 한 건데 결국? 미분 때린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거리를 미분 때리면 속도다인데 거리나 위치나 조금은 다르지? 얘들아, 이동 거리라는 건 뭐야? 이동 거리라는 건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아니구나. 이동 거리라는 건 정확하게 그냥 얼만큼 이동했는지가 궁금한 거지. 위치라는 건 뭐야?
마지막.
내가 현재 어딨냐고. 내가 현재 어딨냐고. 근데 둘 다 그냥 뭐 취급하면 돼?
거리.
그 이동 거리처럼 취급을 해줘. 근데 둘의 차이는 명확하게 구별을 해야 돼. 말 어렵니 혹시? 이동 거리는 내가 오른쪽으로 두 칸 갔어. 이동 거리 얼마야?
2
2. 그럼 나의 현재 위치는 어디야?
플러스 2.
마이너스겠지, 빡세게.
나의 현재 위치는 어디야?
아니, 움직임.
방향으로만 0.
너네 빼고, 너네 지금 입턴 애들 빼고 다 맞았어. 모른다지? 왜? 뭘 안 정했으니까.
아,
처음 위치를 안 정했으니까.
아,
됐어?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면 너희가 구별할 수 있으면 되고, 그냥 위치든 이동거리든 미분하면 뭐? 속도. 그럼 속도를 미분하면 왜 가속도야? 가속도가 뭐니까?
속도의 변화.
그치? 시간에 대한 속도의 변화율 이어서 그런 거야. 됐어? 그냥 정의 자체가 그래서 그래. 그럼 이것만 알면 되지. 됐어? 그럼 이걸 어디서 해석을 하겠어? 그래프상에서 해석을 하겠지. 그럼 봐봐. 우리가 관심 있는 점이 어찌됐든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 그럼 이제 우리가 주로 관심 있는 지점들이 어디야? 여기지. 여기랑 여기지. 극점들이지. 그치? 그럼 이제 내가 얘를 위치 그래프라고 한번 해보자. 위치 그래프에서 극점에 해당되는 지점은 어떤 점일까를 잘 고민을 해봐. 자, 봐봐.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라 그랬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라 그랬어. 그러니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야?
0.
아이고, 속도가 되는 거잖아.
속도.
그럼 이제 극점에서는 속도가 몇이 되는 거야?
0.
0이 되는 거지. 근데 극점은 속도가 0이 되면서 걔네들의 부호도 바뀌었지. 그럼 뭐가 바뀌는 거야?
방향.
그치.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야. 쟤 오늘 이상한데?
아, 쌤 죄송해요.
쟤 까봐.
약 빨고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 타?
예습을 저렇게 하고 왔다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위치 시간 그래프가 주어지면 극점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이걸 직접적으로 안 주고 간접적으로 이렇게 줄 거야.
근데 머리가 속도가
방향에 대한 얘기를 줄 거야. 운동 방향. 얘들아, 운동 방향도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운동 방향은 너희 기준으로.
오른쪽.
너희 기준으로. 너 왼쪽 오른쪽 헷갈려?
아, 아, 오른쪽, 오른쪽.
너희 기준으로.
아, 여기서요? 왼쪽.
그치?
네.
운동 방향은?
오른쪽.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게 운동 방향이야. 그럼 생각을 해봐. 내가 운동을 이쪽으로 하고 있었어. 근데 운동 방향을 바꿨어.
예.
그럼 바꾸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생겼어? 잠깐 정지했지. 그래서 그 지점이 속도가 0이 되는 지점이라는 거야.
예.
그래서 극점에서는 운동 방향이 바뀌고 그 지점에서는 속도가 몇일 수밖에 없는 거야?
0.
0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것들을 자꾸 물을 거라는 얘기야. 됐어? 그럼 가속도도 마찬가지겠지? 근데 이제 주로 묻는 게 여기서 여기는 안 묻고 여기서 이제 요거만. 자, 질문. 왜 좆됐어? 그니까 여긴 좆되지 않았어? <coughs> 얘들아, 여기서 하는 건 물리가 아니라 그냥 수투야. 그래서 그냥 극점만 파악하면 돼. 그리고 내가 오늘 욕심을 좀 내면은 뒤에 어려운 고난도 막 이런 것까지, 고난도 막 6문제, 8문제, 14문제 이런 것까지 할 거고,
쌤 바이오
욕심을 좀 버릴까?
네.
나 아까 너네 그 30번 하다가 내려놨어 그냥. 아씨. 아니 나 그거를 실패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 아, 중요한 거 얘기 안 했다. 얘들아, 우리가 요 속도가 속도 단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아, 요거 얘기 안 했네. T는 항상 0 이상이다. T값 음수 나오면 막 선생님 이거 T값 음수밖에 안 나와서 그냥 대입했는데요 이러면 돼, 안 돼? 안 되지? 걔는 상 받아야 돼. 불가능한 거야. 시간이 음수라는 건 뭐야? 거꾸로 가겠다는 소리잖아.
우리가
어? 뭐라 그랬어?
네?
아니야. 아무튼 시간이 음수일 수는 없어. 항상 시간은 0 이상이어야 돼. 0 이상인 데서만 생각을 해주고. 그럼 단순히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FT가 나와 있는데, 아 몰라. 2t 세제곱, 그다음 GT가 나와 있고 t제곱 더하기 n 5개. FT랑 GT가 둘 다 위치래. 그럼 얘네 뭐 해? 미분해. 미분하면 F'T랑 G'T가 나오겠지. 얘는 뭐야? 얘네 둘의 속도가 될 거야. 됐어? 그러니까 이 정도면 머릿속에 넣어두면 돼, 너네가. 근데 문제에서 뭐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이라는 건 얘네 둘이 어떤 같아지는 무슨 값을 구하라는 거야? T값을 구하라는 거지. 됐어? 그럼 T값이 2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와. 근데 마이너스 3 된다고 안 된다고?
네.
안 되니까 T값이 2야. 그럼 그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그러니까 얘의 위치가 P가 될 거고 얘의 위치가 Q가 될 거야. 근데 P와 Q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해? T는 2에서의 T는 2에서의 위치 구하고, 그치?
함수값.
T는 2에서의 위치 구하고 빼면 되지. 뭔가 부족한 것 같진 않고?
절대.
그렇지. 쟤 이상하다니까 오늘? 뭐지? 아파?
아이, 쌤, 저 항상 이랬죠.
왜 총명하지? 총기가 좀 떨어졌었거든? 아, 너 왜?
잘못 들었네.
아무튼 얘들아, 우리가 이동 거리라는 거는 항상 절대값 씌워주는 게 중요해. 나중에도 중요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나중에 이런 거 볼 거야. GT와 T 사이의 거리 어떻게 써야 된다고? 마이너스 붙이고 절대값. 함수 자체가 절대값이 씌워지냐 안 씌워지냐는 엄청난 차이인 거잖아. 됐어? <clears throat> 그래서 62번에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야. 너희가 요 함수가 나타내는 게 위치 함수인지 속도 함수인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 그리고 나서 얘가 위치 함수라면 뭐까지 해놔? 미분까지 해놓고 걔네가 속도다 라고만 판단을 하면 되지. 그래서 문제에 써있는 글들을 위치랑 속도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구할지만 고민을 해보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속도가 같아진대. 그럼 뭐 하면 돼? 같다. 그 다음 뭐 거리차를 구하래. 거리차를 구하라 그러면 이건 좀 어렵지. 얘의 위치, 얘의 위치를 구한 다음에 빼고 절대값 씌운다. 이런 거. 64번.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시각 t에서의 위치. 그러니까 나는 여기 xt라고 쓸게. 내가 왜 xt라고 썼을까? 성우야, 이것도 대답할 수 있나? 아, 이건 좀 힘든가? <laughs> 내가 굳이 왜 xt라고 썼을까? 그냥 우변이 t에 대한 식이어서 그냥 그렇게 쓴 거야. 됐어? 그리고 나면 얘를 미분하면 x't라고 써야 되지. 근데 미분한 걸 x't 대신에 내가 vt라고 쓸 거야. 왜? 속도니까. 그럼 이제 얘를 이 속도는 왜 v야?
너 영어 잘하잖아.
그 velocity랑 스피드의 차이는?
그 하나는 방향이 있고 하나는 방향이 없고.
아, 쟤는 물리를 했구나. 얘들아, 이게 속도고 속력은 진짜로 그냥 빠르기야. 속도의 절대값 씌운 게 속력이야. 아무튼 하, 이것도 중요한데. 혹시 어? 근데 나 속도 속력 얘기 맘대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너희 중3 때 했잖아.
예. 네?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개소리야.
안 했어요.
통과에 나와요,
통과
아니야.
맞아요, 통과에 나와요.
아니, 통과에 나온 거예요.
아유,
그 중학교 때까지는 방향이 없어요.
속력만.
힘의 방향이 있어야죠.
어차피 가속도랑 안, 아, 없어요.
방향이 왜 없어?
그게 통합과학에 나와요.
아, 지랄한다. 아씨, 세상 진짜 안 돌아간다 진짜.
뭔 또 서두리 때문에 집어나와? 또 정치 때문에.
아니 지금 정치들이 80.
윤석열?
일단 아무튼 그러니까 문제에서 속도가 최소가 되는, 그럼 그냥 속도가 이거잖아. 그럼 얘가 최소가 되는 t값은 얼마야?
이요.
2지. 그럼 t가 2일 때 점 P의 위치. 그럼 위치면 여기다 몇 대입하라는 거야? 2 대입하라는 거지. 그럼 요 값이 몇이 되도록? 9가 되도록 A값 설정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근데 봐봐, 너희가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
예.
이 문제들이 안 풀리는 이유가? 위치인지 속도인지 명확하게 표시를 안 해, 첫 번째. 그 다음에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들을 얘네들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을 이용해서 표현을 하는 걸 두려워해. 왜? 물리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물리 아니야 얘들아 이거. 그냥 fx 주어져 있고 그거 미분한 게 있고 내가 이제 fx에다 대입할지 밑에다 대입할지 아니면 fx 방정식을 풀지 f'x 방정식을 풀지 이것만 결정하면 돼. 어렵지 않아. 물리라고 생각하면 안 돼.
예.
물리라고 생각하면 진짜 절대 안 돼. 그럼 이제 아 이거 어렵다 그 생각밖에 안 들어. 68번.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t 얘도 위치래. 나는 xt라고 쓸 거야 계속. 마이너스 t세제곱 더하기 kt제곱 더하기 8t. 그럼 이제 위치 나왔으니까 미분 한번 해서 vt는 마이너스 3t제곱 더하기 2kt 플러스 8 이렇게 써주면 되고, t는 4에서의 속도가 0이래. T는 4에서의 속도가 0이래. 0이 t는 4에서의 속도가 0이래. 그거는 식으로 어떻게 쓸 거야? v 4는 0이다 하면은 K 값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K 값이 무조건 나오겠지? 그럼 그때 t는 K에서의 가속도 구하래. 가속도 구하면 얘 한 번 더 뭐 하면 돼? 미분하면 되지? 가속도는 내가 AT라고 쓸 거야. 왜 A라고 쓸까?
가속도니까.
가속도 영어 뭔데?
어...
이건 너 발음하기 싫어서 모르는 척 하는 거 아니지?
알죠.
그치? 얘들아, 뭐게? 왜 A게? 왜 다 고개 숙여?
아니,
그러니까 그치. 그 명사로 표현을 해주겠니?
아, acceleration.
그치. 어우, acceleration.
너무 크게 웃는데요.
야, 너 나가.
아니,
야, 다 조용. 너 여준모 발음해봐.
acceleration.
에휴.
아이, 저건 지랄이다.
왜?
쌤이 나왔어요, 저.
그치.
아세이션이
너 아빠한테 얘기해봐. 아빠도 악셀이라 그러지 그냥.
그럴 수 있죠.
고대 나가라.
좀
얘도 마찬가지로 xt는 뭐 t 4제곱 더하기 pt 세제곱 더하기 pt 제곱 이렇게 나와 있고, 문제에서 이제 천천히 읽어.
틀려.
어쨌든 미분을 또 해야 되니까 vt는 4t 세제곱 더하기 3pt 제곱 더하기 2qt. 그다음 여기 가속도도 얘기가 나오니까 한 번 더 미분해서 at는 12t제곱 더하기 6pt 더하기 2q 이렇게 나오네. 그럼 이렇게까지 식 써놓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을 식에다 대입만 한번 해보자고. t는 1에서의 속도와 가속도가 각각 5랑 4래. 저건 어떻게 쓸 거야? V 1이 얼마고? 5고 A1이 얼마고? 4고. 그럼 이제 이거 식 쓰면은 P값 Q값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와요.
나오겠지? 그 다음에 t는 2에서의 점 P의 위치는 x 몇 구하라는 거야? 2 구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리하면 되게 간단하잖아. 됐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 너희한테 하라는 거야. 그다음 73번.
이렇게
얘들아, 73번 한데 안 쉬워. 너희가 잘 들어봐. 두 점 PQ가 서로 반대 방향 나왔어. 방향 나왔으면 위치 중요해?
아니요.
아니, 안 중요해. 뭐가 중요해? 속도가 중요하지. 그래서 내가 F'T랑 G'T를 일단 구해 놓을 거야. 그래서 F'T를 구해보면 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7 이렇게 될 거고, G'T가 2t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네. 얘들아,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대. 그럼 얘 뭐가 반대라는 거야? 얘의 속도의 부호가 반대라는 거지. 그럼 속도의 부호가 반대다면 어떻게 쓸 거야? F't 곱하기 G't 이게 음수다지. 됐어? 그럼 이걸 내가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t-7 t 플러스 1 2배에 t-3 얘가 0보다 작다라는 몇 차 부등식을 풀어야 돼 너네가? 몇 차 부등식 풀어야 돼? 3차 부등식 풀어야 되지. 3차 부등식 어떻게 풀어? 너네 이거 그래프 못 그려? 니네 3차 부등식 푸는 거 배운 적 없어? 없어?
배워.
아니 안 배웠지. 언제 배웠어?
전 나
안 배웠어 너네.
이상하게
나보다 많아.
근데 봐봐. 얘가 0보다 작은 구간이 어디야? 여기 또는 여기 아니야? 그럼 이거 쓰면 되지. 근데 t가 음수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t의 범위가 3에서 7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안 돼요.
는 불법.
예. 어?
3차 부등식 같은 건 너네 안 배웠어? 그럼 이 부등식을 어떻게 해결해? 기본적으로 t가 0보다 당연히 어떻겠어? 크겠지? T가 0보다 크면 얘 양수야 음수야?
음수.
지랄.
양.
양수. 그러니까 얘 날리고 그냥 2차 부등식 풀면 되잖아.
네? 한 번 더.
자, 저 새끼 봐 진짜. <clears throat> 얘들아 봐봐. t가 양수지? 그러니까 너희한테 3차 부등식을 직접 풀라고 얘기 안 해. 분명히 뭔가 하나는 약분할 수 있거나 아니면 양수 조건이 주어질 거야. 그럼 t가 양수니까 t 플러스 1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러니까 부호에 어차피 영향을 안 끼치니까 지워도 돼 얘는. 그러니까 우리 그러고 나서는 2차 부등식 풀어주면 똑같이 t의 범위가 3에서 7 사이 이렇게 나오겠지?
그냥 약분시키는
됐어? 근데 이렇게 3차 함수 그래프 그려서 부등식 풀어도 돼 안 돼?
돼요.
돼요.
돼? 뭐 안 될 게 뭐 있어? 얘들아 이런 거
예.
써. 알았지? 제발. 그 공수 1에서도 나올 거고 공수 2에서도 나올 거야. 공수 1에서는 당연히 부등식 단원에서 나올 거고 공수 2에서는 어디서 나오게? 공수 2에도 부등식이 있는데
2차.
또 있어요? 잠시.
절대 부등식 단원에서.
아,
아니죠.
아니 그리고 집합명제에서도 부등식이 나오잖아. 사실 집합명제에서 부등식이 나오잖아. 거기서도 이지랄로 풀어야 되는 문제가 한 문제가 있어. 그러니까 사실 막 이렇게는 안 풀어도 되는데 이렇게 풀면 빨리 풀리는 문제가 있어.
무슨
얘들아 그럼 76번은 오히려 얘들아 그거 해보자. 그러니까 천천히 독해를 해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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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는 3에서 운동 방향을 바꾸고 쟤는 어떻게 해석할 거야?
예. 예.
76번 내가 식 안 쓰고 해석만 해보자.
3에서 0이다.
오 그렇지. 뭐가 3에서 0이다.
5, 4.
VT가 V가 3에서 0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예.
그 다음 이때의 점 P의 가속도는 마이너스 2다. A 3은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석 가능하지? 그럼 이거 두 개면 PQ 해결 가능해 안 가능해?
예. 돼요.
그지? 그럼 점 P의 가속도가 4가 되는 순간 그럼 A, T가 AT1에서 가속도가 4가 된대. 그럼 그때 점 P의 속도는 V, T1을 구하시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됐어? 됐어? 그러니까 너희가 매번 그냥 이렇게 해석만 해내면은 어려운 파트는 아니야.
아, 이거 눈으로 보고가 되나? 얘들아, 77번 나 앉아서 할 테니까 너희 잘 해석해봐. 얘들아, 너희가 신경 써야 될 건 뭐냐면 그냥 너희가 이제 그 책 보고 스스로 판단해봐. 너희가 신경 써야 될 건 뭐냐면 X축은 어차피 시간이지. X축은 어차피 시간이지. 근데 Y축이 뭐야? Y축이 매번 바뀌어.
가속도.
위치일 수도 있고 속도일 수도 있어. 됐어? 근데 지금 77번은 속도지. 속도지? 그러면 그 함수의 Y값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속도가 되는 거지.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묻겠어? 얘의 정확한 함수값을 물을까? 아니, 얘의 부호만 물을 거야. 됐어? 그러니까 너희가 판단을 해봐. t는 A일 때와 t는 E일 때의 운동 방향은 서로 같다. 뭐 판단하라는 거야? A 지점과 E 지점의 부호 판단하라는 거야.
방향.
부호 같아 달라?
같아요.
둘 다 음수 같잖아. 그러니까 다시 얘들아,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항상 속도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속도를 위치 그래프에서 관찰을 하냐 아니면 속도 그래프에서 관찰을 하냐. 근데 어차피 위치 그래프에서 관찰을 할 때는 접선을 그어봐야 알아. 근데 속도 그래프에서 관찰을 할 때는 어디에만 관심 가지면 된다고?
또
부호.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 기역도 A랑 E에서의 부호 둘 다 음수잖아. 그럼 동그라미. 됐어? 그 다음 B랑 D에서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운동 방향을 바꿀 때라는 건 어떤 지점이라고 그랬어? 부호가 바뀌어야 되지. 그럼 B랑 D에서 그러니까 B랑 D에서 지금 부호가 딱 바뀌지 않아? 0이 되면서?
예.
그치? 그러니까 얘도 맞다. T는 F에서 가속도는 얼마야? 뭐 그어봐야 돼?
0.
지랄. 뭐 그어봐야 돼? 가속도는.
접선.
접선.
접선 그어봐야 돼. 접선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그러니까 양수지. 가속도는 0 아니지.
예.
그럼 속도는 0인가?
네.
운동 방향이 바뀌나 F에서?
안, 안 바뀌어요.
오, 바뀌지.
바뀌지.
왜?
아, 이거 바로 대답 수정했잖아.
마이너스.
아,
아, 지금 얘 벼르고 있어. 조심해야 돼, 성호야, 너.
누구요?
지금 준모가 벼르고 있어. 너 흠 잡으려고.
아니, 근데 얘는 딱히 뭐.
그 다음 78번. 78번도 이번에 속도지. 속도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t는 1에서의 운동 방향.
네.
t는 1에서의 운동 방향 양수야, 음수야?
1부.
양수지. 양수죠. 왜냐면 위쪽에 있으니까 t는 1일 때. T는 n에서의 운동 방향이 서로 반대면 함수값이 음수인 구간 고르라는 거지. 함수값이 음수일 때 언제, 언제, 언제야 정수면?
7, 8.
7, 8, 9 끝. 됐어? 그러니까 VT니까 부호만. 그 다음 79번. 정신 차려야 돼. 79번은 위치야, 속도야?
위치.
위치지?
위치신 것 같은데.
그럼 봐봐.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데는 위치가 가장, 위치의 절대값이 가장 클 때지.
큰 거.
언제야?
B.
B일 때 값은 얼마야?
4.
4. 그 다음 t는 A일 때 속도 뭐 그어보면 돼? 접선.
접선.
양수지. T는 C일 때의 속도는 음수.
음수.
그럼 속도보다 크네.
예.
속력이라 그러면?
네? 애매하다.
속력은 절대값 씌우면 되는데, 근데 저거 대충 봐도 어디서가 더 절대값이 커?
모르겠어요. 어,
A에서가 절대값이 더 크지?
네.
예.
근데 이거 눈대중으로 판단하면 안 되니까 그런 거 그냥 모른다라고 하긴 해야 돼. 그 다음 디귿. 점 P는 시각 T는 D에서 운동방향 바꾸냐. 그러니까 뭘 물어본 거야? XT 그래프에서 극점이니? 라고 물어본 거지. 저기가 극점이야?
네.
네.
그러니까 운동방향 바꾸네. 그렇게 판단해주면 돼. 됐어? 80번 계산 화이팅. 자, 그럼 우리 남은 시간 80번까지 풀자. 시작. 80번까지만.
두 장?
대신 숙제는 얘들아, 대신 숙제는 내가
어, 그러네? 두 장밖에 없네.
이거 하면 가는 거야.
90쪽까지 낼게. 이거 추가 수업 시작할 때까지 해오면 돼.
아, 짧구나.
이거 하면 가는 거예요.
추가 수업 시작 언제예요?
추가 수업 시작. 너희는 다다음 주 월요일.
다 다음 주.
오!
개 많아.
애기원치. 미쳤다.
또 우리 다음 주까지 쉬어.
그치? 개꿀.
돼지 아니야 진짜.
<laughs> 너희 학교 안 가잖아.
대학교 가요.
저희 학교 가요.
마음속에서 항상 올림픽학교라는
그러니까 저는 학교라는 꿈이 있어요.
졸업했잖아. 지금 아직 졸업 안 한 학교가 몇 명 없거든?
아, 알바.
아씨, 또 까먹었어.
졸업이란?
아직 초졸.
우리 이제 중졸인데.
했잖아. 너네 언제야?
우리 이제 알바해도 돼?
아, 그건 지원이.
아무튼 얘 초졸, 초졸, 초졸.
공사장 알바.
니 아니면 맞아.
이 다음 주 월요일에 졸업식. 야, 나
며칠만 참아.
예쁘지?
그러니까 얘 졸업식 한 거 내가 기억이 안 나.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다음 주 월요일? 졸업식이라서 빨리 끝내고 온다고?
아유, 졸업 왜 이렇게 빨리 했냐.
야, 씨, 무슨 졸업식을 그날 해.
아, 근데 오늘 가봐야 돼.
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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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아유.
너는 약간 더 정팔렸어.
나도 아니,
졸업식은 안경을 안 쓰고
쌤은 아, 나 이제 5분
어? 네가 맨날 내 다 빠질 때 했잖아.
같은 학교잖아. 이건 했고, 잠실.
뭐 배웠어 병신아.
너네는 진작에 했고.
수학 배웠는데 네가 수학 안 나오고 그러면 지랄이야.
방산
졸업이라는 정의 애매하긴 하다.
했냐? 야이씨, 했어 안 했어?
네. 니 국방부에서 학교 나와서 공부했잖아.
고독했어? 고독했다고?
이런?
언제 했어?
7일에
근데 지원이랑 남진이 서로 새끼가 아니기 때문에
아, 맞네.
아, 인정.
어?
지원이다.
지원이다.
아니.
저희 당연한 거야.
아니요.
왜?
그냥 그럴
손 박하준이랑 안 친해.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손 안 친해.
나도 근데 이거 미분한 거 하면은 이거잖아.
깝치지 말라고.
아니야.
그럼 이게 해야 되잖아.
어차피 그냥
맞아.
이 자체 마이너스 통화.